안녕하세요 여러분. 다들 썸네일에서 보고 오셨다시피 오늘은 명품, 브랜드 제품들로만 구성된 데일리 레드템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명품에 대한 생각은 더더욱이나 좀 실용적이어야 된다. 어쨌든 가격이 꽤 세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 가격을 어느 정도 가성비 있게 써야 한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무조건 데일리로 쓸 수 있는 거, 무조건 어떤 메이크업에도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거, 아니면 내 생얼에도 막 바를 수 있는 그런 템으로 구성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근데 한 번, 몇 번 소개해드린 제품도 있는데 백화점 제품으로만 구성된 걸 제가 보여드린 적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좀 중복된 것도 있지만 다양하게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먼저 지금 바른 거는 바로 짠! 나스 제품입니다. 이거는 뭐 워낙 유명하죠? 터보 컬러입니다. 정말 정말 음, 이거야말로 제가 생각하는 명품 중에서 가장 실용적인 거지 않을까. 립밤. 오, 양이 굉장히 적습니다. 제가 얼마나 썼냐면 기껏 해봤자 이 정도밖에 안 쓰긴 했거든요. 어쨌든 컬러는 레드 컬러인데 진짜 물 제대로 먹은 레드 립 컬러입니다. 뭐 이런 거는 사실 좀 흔하긴 해가지고 막 엄청 특별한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촉촉한데 끈적이지 않고 그리고 딱 적당히 생기만 올려주는 그런 레드 컬러여가지고 이렇게 오늘처럼 메이크업을 좀 빡세게 한 날에도 아니면 그냥 쌩얼인 날에도 편안하게 바를 수 있는 립밤입니다. 두 번째 물먹템은 바로 짠! 헤라 제품이고요. 얘는 헤라 센슈얼 스파이시 누드 글로스 삼백팔십이 번 레드 라이 컬러입니다. 이것도 뭐 굉장히 유명하죠. 얘는 품절이었어가지고 구하기가 조금 힘들었어요. 얘 레드 립아이, 아 나스 발색을 보여드리면 한 번 그은 걸로는 워낙 색깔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 번 문질문질해서 나온 컬러고요. 그다음에 헤라의 레드 아이 이렇게. 나스는 약간 립밤 쪽에 속한다면 이 레드아이는 글로스 쪽에 속하는 립 제품입니다. 그리고 얘가 화한 성분이 들어있어요. 립 플럼핑이 될 수 있게끔. 근데 처음에는 저도 그게 조금 신경 쓰였는데 나중에 좀 계속 쓰다 보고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냥 화하다가 나중에는 좀 괜찮아져서 그렇게 신경 쓰지 않고 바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입술이 애초에 그렇게 얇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큰 효과를 느끼지는 못했어요. 근데 이 친구가 딱 바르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표면이 이렇게 싹 맨질맨질해졌을 때 유리알 같은 광택이 딱 올라와가지고 굉장히 예쁜 컬러입니다. 근데 사실 마스크 안에 바르기에는 좀 제형이 그렇게 막 편한 제형은 아니에요. 나중에 마스크를 벗고 다니면 이 제품의 진가가 조금 더 잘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얘를 입술에 한번 발라볼게요. 양도 딱 적당히 나와가지고 딱 뽑았을 때 이렇게 입구에서 양 조절하지 않고 바르기 딱 좋은 정도로 나옵니다. 이렇게. 아무래도 이 두 컬러가 약간 물먹템 같은 비슷한 제형이기 때문에 컬러를 약간 비교를 해드리자면 아까 나스는 좀 핑크빛이 강한 핑크 레드, 그리고 이게 워낙 좀 연하게 발색이 되다 보니까 얇게 바를수록 좀 핑크빛으로 많이 올라와요. 그래서 더 제가 여러 번 덧바르는 것도 있는데 이 레드아이 컬러는, 헤라의 레드아이 컬러는 굉장히 소프트하게 좀 톤 다운 됐지만 정말 자연스럽게 약간 빈티지 레드 같은 그런 컬러로 올라오기 때문에 이 컬러는 좀 더 차분한 느낌이 듭니다. 입술끼리 맞대보면 확실히 나스보다는 조금 더 이 끈적하다고 해야 되나? 끈적한 느낌은 아니지만 어쨌든 더 착 감기는 느낌이 더 강해요. 그러다 보니까 마스크에 더 잘 묻어나올 수 있고 어쨌든 그렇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짠! 오, 짠! 요 바비브라운의 크러쉬드 립 컬러 루비 컬러입니다. 지금 미리 발라봤어요. 이렇게 바른 상태에서 설명을 해야지 좀 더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미리 발라봤고요. 확실히 아까 헤라에 비해서는 발색이 확 올라갔죠. 근데 뭔가 되게 매트한 느낌은 없지만 그렇다고 너무 글로시하지도 않고 적당히 반투명한 느낌이면서 발색이 아까보다 강해져가지고 조금 더 발색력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, 그리고 너무 매트한 건 싫다, 살짝 촉촉해서 이제 슬슬 건조해지는 이 날씨에 내 입술을 감싸줄 수 있는 그런 립 제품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형이고요. 아까 발랐던 요 나스랑 헤라랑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조금 더 딥해지고 버건디 빛이 강하게 올라옵니다. 그래가지고 나는 이런 소프트한 느낌보다는 좀 딥한 컬러를 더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. 이게 제가 여러 번 그어가지고 발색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진하게 나왔는데 실제로 한 한 번, 두어 번 바르면 이 정도로 자연스럽게 발색이 올라오고요. 이것도 진짜 그냥 거울 안 보고 이렇게 쓱쓱 바르고 음파음파 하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입술이 커버가 되는 그런 제형이어가지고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예쁘죠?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 컬러. 조금 더 발색이 진해졌고 약간 더 쨍한 느낌이 들죠. 바로 짠! 샤넬 제품입니다. 샤넬의 이번에 새로 나온 루즈 코코 블룸 백삼십팔 번 컬러입니다. 제가 얘를 예전에 현대 그 더현대 있잖아요. 서울 더현대를 놀러 갔는데 거기 팝업 스토어를 오픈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뭐 인증해가지고 뭐 하면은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 모든 컬러의 샘플을 받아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받아봤어요. 근데 메인 컬러는 백사십 번, 살짝의 금펄이 포함되어 있는 빈티지 레드 컬러였는데 그것도 발라보고 다른 컬러도 막 이렇게 발라봤다가 처음에는 그래도 대표 컬러, 어차피 레드고 메인 컬러라니까 레드니까 뭐 그걸로 살까 하다가 백삼십팔 번을 발라보고 아, 이게 내 컬러다 싶어가지고 이걸로 결정을 해서 최근에 구매를 했습니다. 촉촉하면서도 이런 발색을 보여주는 립 제품은 정말 드물거든요. 그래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얘는 진짜 톡톡 얹어서 바른 거예요. 근데도 발색력이 이렇게 강해요. 손등에 한번 발색을 해보면 진짜 한 번만 그어볼게요. 한 번만 이렇게 싹 그어도 이제까지 발랐던 제품 중에서 가장 발색력이 강합니다. 그래가지고 특히 쌩얼에 바를 때는 더더욱이나 톡톡톡톡 얹어주는 편이고, 그나마 이렇게 화장할 때는 조금 더 발색력 있게 그어서 슥슥슥슥 그어가지고 발라주는 편이에요. 진짜 너무 예쁘죠? 진짜 립 포인트 주기 좋은, 그리고 입술 진짜 두툼해 보이지 않아요? 자, 그러면 마지막 컬러는 이 제품도 짜란! 샤넬 제품이고요. 사실 앞 영상에서도 이 컬러를 보여드린 적이 있지만 그래도 제가 갖고 있는 몇 안 되는 백화점 제품 중 하나이고 레드 컬러이기 때문에 한번 가지고 왔고요. 그리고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컬러 중에서는 아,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제품 중에서는 가장 매트합니다. 이 친구는 페인트 제형이고요. 이게 페인트 제형은 워낙 발색력이 강하고 워낙 제형이 두툼해가지고 한번 바를 때 굉장히 많은 양이 묻어 올라오고, 나는 그라데이션으로 바르고 싶은데 이게 너무 많은 양이 올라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풀 립이 되는 그런 페인트 제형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 친구는 많은 양이 올라오는 느낌은 들지만 살짝 반투명한 느낌으로 올라와가지고 몇 번 발라도 되게 예쁘게 그라데이션이 됩니다. 그리고 여러 번 발라도 이게 막 엄청 두껍게 올라가는 제형이 아니어가지고 입술이 매우 매우 편해요. 제가 되게 발음이 되게 이상했는데 어쨌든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조금 어느 정도 마를 때까지는 이렇게 하면 좀 입술끼리 달라붙는 느낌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약간 페인트 제형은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좀 벗겨지는, 스티커처럼 벗겨지는 그런 제형도 몇 개 있는데 얘는 그런 건 없어요. 다행히도. 그리고 컬러는 이제까지 보여드린 것 중에서 가장 포도빛이 많이 올라오는 그런 컬러고요. 근데 입술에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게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용이하게 되기 때문에 막 부담스럽게 느껴지진 않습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만져보면은 안 묻어나오거든요. 물론 이렇게 빡빡 문지르면 묻어나오겠죠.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안 묻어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친구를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한 번도 이 글로스, 반대편에는 이렇게 글로스 제형이에요. 오일 느낌이 강한 글로스 제형인데 이거 쓰는 거를 별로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요렇게 아래쪽에만 발라봤고 위쪽에는 아직 안 발랐는데 보시면 이 끝에 묻어나오는 게 별로 없습니다. 그만큼 건조가 굉장히 잘 된다는 의미겠죠? 그리고 한번 바르면 착 고정이 되는 타입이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던 요 블룸, 코코 블룸, 샤넬의 코코 블룸처럼 뭘 마시거나 뭘 먹을 때 이 숟가락이나 컵에 묻어나오지가 않아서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촉촉한 걸 발라도 이 기존에 발라놨던 컬러는 안 없어지기 때문에 그냥 뭐 밥 먹고 그냥 살짝 휴지로 톡톡톡톡 해서 제거해주고 다시 발라주면 이런 상태가 원상복구되기 때문에 굉장히 얘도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최종 컬러를 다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발색이 연한 것부터 강한 것까지 쭈라라라. 얘는 나스 터보 컬러, 헤라의 레드아이, 얘는 바비브라운의 루비, 얘는 샤넬 코 블룸에서 백삼십팔 번, 아 그리고 얘는 백팔십 번. 얘는 이름이 굉장히 길어서 사실 잘 못 읽겠는데 어, 울트라 테뉴 글로스? 레 루즈 듀오 울트라 테뉴 글로스라는 것 같아요. 일단 얘는 백팔십 번 패셔네이트 레드 컬러입니다. 네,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명품 제품들을 보여드려봤는데 정말 제가 손이 잘 가는, 데일리로 그냥 막 바를 수 있었던 그런 다섯 가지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이렇게 어머, 난리 났네. 그래서 저의 이런 어, 레드, 백화점 레드 컬러 좀 촉촉이 쪽으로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저는 또 잔잔한 분위기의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 안 닦여요.
그러면 순두부 세 개, 흑임자 하나.
전쟁할 때 이 진둔 지역에서 이 솥이 없이 이렇게 진둔 거꾸리가 된 건데.
다 먹었습니다. 짠! 굉장히 잘 살아있죠?